누구냐? 이 빌어먹을 겁대가리 없는 놈, 넌 목숨이 두 개라더냐? 못 들어하느냐? 썩 일으키지 않고! 예! 정체가 뭐냐? 첩자인 게냐?
아닙니다. 저는 다만.
너는?
내금위장님?
이건 왜 그린 것이며 여긴 어떻게 들어온 게야? 간자인 게지?
여기 오려던 것은 아니었던 듯한데 그만 일행을 잃고 말았습니다. 또 갑옷을 그린 것은 갑옷이 어찌 움직여지는지 궁금해서.
아녀자가 갑옷이 궁금하다니. 내금위장님, 간혹 기밀들을 캐려 간자들이 잠입하곤 합니다. 그중 여인네로 잠복시켜 우리 군사들을 홀려.
잠깐, 갑옷의 움직임을 보고자 했다고?
실은 제가 새로운 갑옷을 설계할 일이 있어서, 허나 저로 인해 훈련에 방해가 됐다면 송구합니다.
새로운 갑옷이라니?
군기감에 응모할 최고의 갑옷을 설계하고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최고의 갑옷을 낸 상단에 납품권을 주겠다 하여.
터무니없는 거짓말입니다. 군기감에서 왜 민가의 상단에 납품권을 줍니까?
거짓은 아니네. 나도 대궐에서 듣고 온 일이거. 그야 물론 내금위장이니까. 헌데 갑옷 하나 설계하자고 실전까지 보고자 했다.
예, 잘 싸우고 잘 막으려면 싸울 때 동작이나 무기가 어떤지 고려해야 하니.
헌데 길을 잘못 들어 어찌어찌 여기까지 흘러들었다.
예, 혹 괜찮으시다면 하루만이라도 살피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기밀이 염려된다면 기록한 것 모두 검열 받고 가겠습니다.
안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한테는 너무나 소중한 것이 달려 있습니다.
그 소중한 것이 뭔데?
제 목숨줄과 꿈입니다.
절대 안 됩니다.
분명 다른 생각은 없어. 내가 보증하지.
저하,
최고의 갑옷을 만든다잖나. 그리 되면 가장 덕을 부리는 그대와 그대의 부하들이 아닌가.
거나
실은 내가 몇 번 마주친 적이 있는데 살짝 미친 여인네네.
허면 그 머리에 꼭 꽂고 다닌다는 그
미치지 않고서 어찌 최고의 경지에 이를 수 있겠나. 내 겪어봐서 아는데 옷감만 쥐어주면 광인이나 다름이 없다네. 옷감에 바늘 가위만 쥐어주면 주변에 무아지경이더라고. 왜? 내 얼굴에 뭐 묻었나?
사심은 없으신 게지요?
아하, 이제 사심이라니.
허락하겠소. 대신 여기서 본 것은 절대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요. 기록한 것은 떠날 때 엄중히 검열을 받게 될 것이오.
감사합니다. 헌데
뭐요?
제가 무사하다는 것을 제 일행에게 알릴 수는 없는가 해서.
결정하시오.
예?
지금 나가서 일행에게 안위를 알리고 다신 얼씬도 않던가, 빨리 볼 거 보고 조사할 거 조사해서 나가던가. 자, 쉬어!
직접 입고 한번 움직여봤으면 좋겠는데.
그래, 입어봐요. 내 거 빌려줄게요.
참, 사람이 칼을 휘둘러야지. 칼에 그리 사람이 휘둘리면 어디 볕단이라도 베겠나. 자, 이렇게 잡아보시오. 칼도 제대로 못 잡으면서 무슨 실천을 하겠다. 해보시오. 이렇게. 진짜 둔하다. 칼 이렇게 베는 거지. 저 종단인데 이렇게 때려대면 어떤 칼날인데 성할까? <laughs>